본득터널터널 본드 터널 터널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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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터널어 터널아! 터널아! 터널 야! 터널! 터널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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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터널 터널아! 터널터널 터널아! 터널 고! 터널터널터널터널터널터널 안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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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 어떡해, 아, 어떡해. 어떻게, 저렇게 잘하 아, 애가 잡아 잡아 잡아야지 괜찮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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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아아괜아아아 괜찮아 아 괜찮아 아 <laughs> 괜찮아. 아, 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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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괜찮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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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이스들의 뭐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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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앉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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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对了，你来哟！go，come on，go，come on，come on。

가오, 앉아앉아앉아 앉아. 앉아. 기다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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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다려. 오케이, 선가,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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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오, 가자. 터널, 아 터널, 들어왔어? 괜찮아 자, 야, 일로 와봐. 자, 은찬아 은찬. 은찬아, 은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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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은찬. 가자, 가오, 가오. 은찬 이리 와. 점프, 점프, 가오, 점프. 은찬.